이제는 정년퇴직 후 공허함을 느끼는 분들이 적지 않다. 평생 몸담았던 직장을 떠나고 보면 시간은 넉넉해졌는데 마음은 무언가 빠져나간 듯 허전해진다. 매일 느긋하게 지낼 수 있으리라 생각했지만 막상 자유가 주어지니 오히려 삶의 목적이 흐릿해지고 무력감에 빠진다. 어느 조사에서는 퇴직자의 65% 정도가 예전만큼 삶의 의미를 느끼지 못한다고 답했다고 한다. 왜 그럴까? 분명히 그토록 바라던 은퇴였는데 막상 현실은 허탈감과 지루함, 소외감이 엄습하는 걸까 하는 의문을 품게 된다. 오늘은 이런 무력감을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이른바 행복 스위치를 켜는 방법을 이야기해보고자 한다. 불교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하지만 반드시 종교적 신앙과 연결되는 것은 아니다. 2500년 전부터 전해 내려온 부처의 지혜가 현대 과학에서 말하는 심리 기제와도 맞닿아 있음을 알아본다면 꽤 흥미롭다고 할 수 있다. 그 핵심 메시지는 간단하다. 크게 바꾸지 않아도 의식을 조금만 전환하면 우리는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행복의 스위치를 켤 수 있다는 것이다. 먼저 왜 많은 퇴직자가 허무함에 빠지는지 살펴보자. 대부분의 사람은 어른이 되어 사회생활을 하며 자기 역할을 쌓아간다. 회사원이든 공무원이든 자영업이든 직업 자체가 정체성과 연결된다. 나는 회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나는 설계를 책임진다. 같은 문장이 나를 설명한다. 이 지위와 책임을 통해 나라는 존재가 인정받고 성취감을 누린다. 그런데 갑자기 은퇴하면 그 지위가 사라지고 더 이상 책임비나 해야 할 일이 명확하지 않다. 사람들은 이제는 자유롭게 살아가라고 말하지만 의외로 내가 정말로 좋아하는 게 뭔지, 무얼 위해 살아가야 할지 잘 모른다는 데 문제가 생긴다. 게다가 많은 경우 가정에서조차 적응이 쉽지 않다. 예전엔 바쁘게 일하느라 자주 못 보던 배우자나 자녀를 더 가까이 만나지만 정작 대화 소재나 흥미가 맞지 않을 수 있다. 손주를 돌보려 해도 체력이 예전 같지 않거나 혹은 본인이 원치 않아도 자녀가 도움을 기대하면 부담이 된다. 반대로 자녀가 크게 신경 못 써주면 외로워진다. 이런 복합적인 이유가 겹쳐 허무함과 고립감을 느끼게 된다. 이런 때 불교적 관점에서 행복 스위치를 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간단히 말해 5가지 핵심을 소개하려 한다. 이를 구체화하기 위해 한 사례를 들어보겠다. 바로 62세에 퇴직한 야마다 씨 이야기다.
야마다 씨는 제조업체 총무부장에서 35년 근무했고 정년퇴직 후 쉬는 생활을 몹시 기대했다. 골프를 더 자주 치고 아내와 여행을 다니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퇴직하자 가슴이 텅 빈 듯했다. 아침에 일어나도 준비할 필요가 없고 회사 이메일도 확인할 필요가 없으며 누구한테 지시도 받지 않아도 된다. 처음엔 편하겠지 했지만 정작 한껏 시간을 벌었다고 생각했던 그 순간부터 묘하게도 내가 쓸모없는 존재가 된 건가 하는 불안이 고개를 들었다. 식사 중에도 회사 이야기를 할 수 없고 손주가 놀러와도 적극적으로 놀아줄 기운이 안 난다. 아내가 대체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하고 걱정하기도 한다. 거기다가 최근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좀 높아졌다고 하니 더욱 우울감이 쌓여만 갔다. 어느 날 야마다 씨는 공원 벤치에 앉아 한숨을 쉬고 있었다. 그 순간 낯선 노인이 말을 걸어왔다. 백발의 온화한 표정의 노인. 이름은 나카무라. 전직 승려라 했다. 그는 야마다 씨에게 불교의 지혜가 현대 과학과도 합치하는 행복 스위치가 있소라고 전했다. 야마다 씨는 반신반의했지만 결국 호기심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 나카무라 노인이 전해준 것은 5가지 가르침이었다. 첫째, 지금에 집중하라. 야마다 씨가 가장 괴로운 이유는 과거의 지위가 사라졌다는 상실감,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미래의 불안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과거나 미래를 붙들고 머리를 싸매는 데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나카무라는 한번 주위를 봐라. 새소리와 바람, 햇살을 느껴라. 지금 이곳에만 집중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진다 고 했다. 야마다 씨가 그대로 해보니 정말이랬다. 새삼스럽게도 맑은 공기가 몸과 마음을 정화해주는 느낌이 들었다. 둘째, 집착을 내려놓고 감사로 바꾸어라. 퇴직자가 왜 허탈감을 크게 느끼는가? 사실 그동안 쌓아온 직책과 성취가 인생 전부였다고 믿는 마음이 강해 그것이 없으면 무의미해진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겼다 사라진다고 한다. 35년간 건강히 일할 수 있었던 건 그 자체로 행운이고 감사할 일이다. 감사를 느끼면 마음이 밝아지지만 계속 내 옛권위를 잃었다 고만 생각하면 더 큰 상실감에 빠진다.
오랜 경력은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그에 매여 나는 그 직위여야만 된다 고 집착하는 것이 고통이 된다. 야마다 씨는 이 말을 듣고 예전 명함을 다시 보면 울적했던 마음이 이제는 그래도 열심히 일한 시간을 보내며 배우고 성장했구나 라고 바뀌게 됐다. 셋째, 남과 비교 말고 나 자신을 수용하라. 누구는 퇴직 후 제2의 사업으로 성공했다거나 부부가 사이좋게 세계 일주를 다닌다든지 하는 얘기를 들으면 왜 난 저 정도 못할까 자책하게 된다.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듯 모든 이의 길은 다르다. 각자 삶의 맥락과 문제가 다르다. 남과 비교해서 우울해지는 건 스스로를 나락으로 빠뜨리는 슈어트커트이다. 야마다 씨도 나는 왜 저 사람만큼 활발하게 못할까 하던 습관을 조금씩 고치고 내 페이스에 맞게 취미생활이나 운동 등을 시도해보기로 마음먹는다. 넷째, 주라. 그러면 너도 받게 된다. 퇴직 후 우울한 이유 중 하나는 더는 누구도 나에게 의존하지 않는 듯한 상실감 때문이라고 한다. 그러나 불교적 지혜는 나만 신경 쓰면 더욱 고립되고 우울해진다. 이럴 때 오히려 베풀거나 봉사해보라. 그 과정에서 너의 필요성과 기쁨을 발견할 것이라고 말한다. 야마다 씨는 처음엔 망설였으나 동네 청소 봉사활동에 참가해보니 이웃들이 감사하다고 말해주는 순간 마음이 따뜻해졌다. 자기 효능감이 다시 살아난 것이다. 마지막 다섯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성장 기회라 여기라. 은퇴 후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역할도 변했다. 많은 사람이 이를 두려움과 퇴행으로 본다. 그러나 조금만 관점을 달리하면 새로운 내가 될 수 있는 시기이다. 예를 들어 지금껏 회사원으로 분주히 살다 보니 무심코 놓친 취미나 재능이 있을지 모르고 인생 후반에야말로 온전히 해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 나이가 들었다고 모든 발전이 끝난 것은 아니다. 인생의 사계 중 가을이나 겨울쯤 오면 또 다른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는 법이라는 이야기다. 이렇게 다섯 가르침을 받은 야마다 씨는 공원 산책 때마다 5분간 호흡에 집중하고 오늘을 오롯이 감각하며 지난 경력에 감사하지만 집착은 버리고 주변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이웃을 향한 작은 봉사부터 시작하며 다가오는 변화를 새로운 문이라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이전보다 활기를 되찾았다. 식사 때도 아내와 대화가 늘어나고 손주를 맞이할 때도 웃음을 짓게 됐다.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챕터가 열렸구나 하는 깨달음이 생겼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깨닫는다.
사실 행복이나 충실감이 사라지는 건 하루아침에 큰 사건이 터져서가 아니라 생각의 습관과 일상의 태도가 조금씩 우리를 마른 잎처럼 시들게 하기 때문이란 점이다. 그렇다면 그 반대도 가능하다. 사소하지만 꾸준한 실천이 우리를 다시 초록의 잎사귀처럼 회복시킬 수 있다. 요컨대 행복 스위치라 부르는 것이 정말 존재한다면 그것은 의외로 크고 복잡한 장치가 아니라 작은 매일의 관찰과 의식 변화로 충분히 눌러볼 수 있다는 것이다. 이제 실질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간단한 세 단계로 요약해보자. 첫째, 하루 5분 지금에 집중하기. 가급적 아침에 자리를 잡고 깊게 숨 쉬며 눈앞의 공기, 소리, 빛 등을 느낀다. 불교적으로 말하면 현재에 머무는 명상기다. 현대 심리학에도 mindfulness라는 개념이 있어 과거나 미래 걱정을 내려놓고 현재의 감각에 주목하는 연습이 스트레스 조절에 탁월하다고 한다. 하루 5분만이라도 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둘째, 하루 한 가지 감사 쓰기. 잠자기 전 혹은 저녁 시간에 오늘 나는 무엇에 감사했나 생각해본다. 그게 작더라도 좋다. 예컨대 손주와 영상통화에 즐거웠다. 오늘 점심이 의외로 맛있었다. 날씨가 화창해서 산책이 편했다. 이런 자잘한 것도 감사의 대상으로 삼는다. 감사는 부정감정을 덜어내고 긍정감정을 일으키는 매우 강력한 습관이다. 셋째, 작게라도 누군가를 돕거나 나누는 행동에 나선다. 예컨대 이웃과 가볍게 대화, 쓰레기 분리수거나 동네 소모임 참여, 아니면 가족에게 작은 음식을 만들어주는 등등. 그렇게 외부와 연결되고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느낄 때 숨겨진 행복 호르몬이 활성화된다는 연구도 많다. 이웃에게 친절을 베풀면 자기 자신도 행복해진다는 건 비단 불교만의 가르침이 아닌 전 세계 다양한 심리 실험으로도 인정된 사실이다. 이렇게 세 단계만 지속해도 우리의 마음가짐이 서서히 달라진다. 야마다 씨처럼 아침 산책에서 봐 여긴 봄바람이 이렇게나 상쾌했네라고 느끼거나 옛 직장 추억을 떠올리면서 고맙다. 그 시간을 잘 버텼고 많은 걸 배웠지라고 생각하게 되며 이웃이 나를 필요로 하네. 내가 기여할 수 있네라고 깨닫는 순간 허무감은 자리를 잃는다. 그러면 자연히 얼굴에 미소가 스며들고 몸과 정신도 훨씬 건강해진다.
물론 모든 변화가 하루 이틀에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어떤 날은 또 우울감이 올라오고 어떤 날은 몸이 피곤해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싫을 수도 있다. 그럴 때마저도 아, 괜찮아. 오늘 못하면 내일 다시 하면 되지 하고 수용하며 자기에게 너그럽게 대하길 권한다. 불교에서 말하는 자비는 자신에게도 적용되어야 한다. 자기 스스로를 극도로 몰아붙이는 태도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가중하고 역효과를 부를 수 있다. 또 꼭 불교만 아니더라도 하버드대의 성인 발달 연구나 심리학적 연구들이 현재에 집중하기, 감사하기, 남에게 베풀기가 노년이나 중년에게 매우 큰 행복 요인이라고 강조한다. 인간의 뇌는 부정적 자극에 민감해 쉽게 우울해지기 때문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긍정적 습관을 쌓아가면 뇌 구조와 신경전달물질 수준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결과적으로 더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한다고 한다. 불교 측면에서도 전통적인 선, 수행이나 명상법, 또 보시, 포시를 강조하는데 그것들은 사실 과학이 뒷받침하는 매우 효율적 심리 기제이다. 나카무라가 야마다 씨에게 전한 5 가르침은 실은 불교의 핵심을 생활화한 버전이다. 첫째, 지금 여기, 현존에 집중하기. 둘째, 집착 대신 감사하기. 셋째, 비교 대신 자기 수용하기. 넷째, 베풀므로 기쁨 얻기. 다섯째, 변화를 두려움이 아니라 성장의 계기로 여기기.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다. 추가로 야마다 씨가 어떤 방식으로 회복했는지 자세히 보면 아내와의 대화가 늘었다거나 손주와 다시 놀기 시작했다거나 동네 청소 봉사에 참가했다거나 옛 동료들과 술자리를 함께했다는 점들이 눈에 띈다. 사실 각각은 대단한 사건이 아니다. 그런데 이게 모여 인생의 색이 돌아왔다. 고 그는 고백한다. 처음 시작점은 공원에서 5분간 마음을 비우고 새소리를 듣는 일이었다. 아주 간단하지만 바뀌기 시작한 것이다. 정년퇴직 후의 허탈감은 사실 많은 이들이 겪는다. 마치 예전에는 열차 선로가 곧게 뻗어 있던 것 같은데 이젠 선로가 끊겨버린 듯 느껴지는 것. 그러나 그 시간은 막연히 죽어있는 기간이 아니다. 오히려 다시 자신을 발견하고 전에는 보지 못했던 세상을 만끽할 기회일 수 있다. 불교에서 인생의 고를 예로 들지만 고통이야말로 깨달음의 문이기도 하다. 허무함이라는 것도 달리 보면 새로운 기회라 해석할 수 있다.
준비되면 배우자와 더 소통하고 가족과 나눌 거리를 찾고 지역사회를 향해 열린 자세를 갖추면서 인생 2막 3막을 풍부하게 채울 수 있다. 이 글의 마무리로 다시금 세 가지 실천을 강조하고자 한다. 하루 5분 집중 호흡, 불필요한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현재에만 몰입하는 습관. 매번 새삼스럽겠지만 반복하면 할수록 효과가 크다. 매일 감사 포인트 하나 찾기. 꼭 대단한 사건이 아니어도 괜찮다. 오늘 햇살이 따뜻해서 좋았네? 아내가 차려준 국이 의외로 입맛에 딱 맞았네. 이런 사소함이 사라졌던 열정을 다시 일깨운다. 남을 위한 작은 행동 하나 하기. 굳이 봉사단체에 거창하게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 동네 어르신께 안부 묻기, 가족에게 따뜻한 차를 내주기, SNS에서 오랜 친구에게 메시지 한 줄 보내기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 이 세 가지를 단 몇 주만 해봐도 야마다 씨의 사례처럼 마음 한편에 온기가 맴돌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불교가 말하는 자비와 현재에 머무는 지혜의 응용판이다. 종교를 떠나 인간 심리에 부합하는 원리라는 게 핵심이다. 혹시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이 나도 은퇴했는데 하루하루 무기력하고 괴롭다고 느낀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시도해보길 권한다. 물론 시작은 약간의 의지가 필요하다. 그러나 일단 발을 떼면 놀라울 정도로 사소한 변화가 쌓여 몇 달 뒤에는 전혀 다른 마음 상태에 도달할지도 모른다. 불교는 그걸 삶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과정이라 부르기도 한다. 추가로 특정인이랑 얘기하기 버겁다면 공원에서 혼자 명상해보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퇴직자 모임에 살짝 참여해봐도 된다. 거기서 내 얘기를 털어놓고 다른 사람들의 고민도 보면서 내 문제가 유일무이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마음이 편해지기도 한다. 어떤 사람은 그 모임에서 의기투합해 새로운 소일거리를 찾기도 한다. 이런 식으로 행복 스위치를 켜는 통로는 다양하다. 결국 삶은 스위치를 꺼둘 수도 켤 수도 있다. 꺼진 스위치로 남아있으면 날들이 무기력하게 흘러가며 자신을 남게 하는 건 회색빛 무의미뿐이다. 하지만 작은 실천으로 스위치를 켠다면 같은 풍경과 사람, 사건이라도 다르게 보이기 시작한다. 불교가 제시하는 길이란 그 스위치를 어떻게 찾고 누르는지 알려주는 지침일 뿐이다. 야마다 씨가 그 길을 따라가며 얻은 변화를 우리도 공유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독자 여러분에게 당부한다. 지금 상황이 답답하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을지라도 길은 있을 수 있다. 매일 5분, 현재에 집중하는 습관부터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자기 내면을 진솔히 들여다보며 지나간 영광이나 실수에 얽매이지 말고 자기가 살아왔음에 감사하고 다른 이와 견주기보다 본인만의 리듬을 인정하고 주변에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살펴보자. 변화가 두렵다 해도 그게 성장을 의미한다고 믿어보자. 하다 보면 내 마음이 스스로 눈을 뜨고 어느새 행복 스위치가 켜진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글을 마치면서 결론은 이렇다. 정년퇴직으로 인생이 갑자기 텅 빈 것 같다 해도 사실 그건 더 많은 가능성이 열리는 문일 수 있다. 불교의 5가지 지혜는 구체적으로 응용하기 쉽고 행동에 옮기면 확실히 효과가 있다. 하루 5분의 변화가 일상을 바꾼다. 그 바뀐 일상이 모여 삶 전체를 다채로운 색으로 물들인다. 누구든 지금부터 그 행복 스위치를 켜볼 수 있다. 비록 조그맣고 미미해 보이지만 당신의 내일은 오늘보다 훨씬 환해질 수 있을 것이다.